안녕하십니까, 비엠더블유 오과장입니다. 드디어 페이스리프트 신형 X7 사전예약 상품 정보가 나왔습니다. 상품 정보가 나와서 누구보다 빨리 안내 드리려고 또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 화면을 촬영하면서 이 음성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영상의 퀄리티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상품 정보는 성실히 전달 드릴 거기 때문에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사전계약 방법은 샵 비엠더블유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이오니 미리 사이트 회원가입하시고 팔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때 사전계약 진행해 주시면서 담당 딜러는 도이치모터스, 전시장은 성수전시장, 담당 직원은 비엠더블유 오과장 오세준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꼭 비엠더블유 오과장 오세준을 선택해 주세요. 그럼 상품 정보 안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엔진 라인업은 사십아이 가솔린과 사십디 디젤, 그리고 밑에 안내드릴 엠육십아이 가솔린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고요. 라인업 디자인은 기존이랑 동일하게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와 M스포츠 패키지로 나뉘게 됩니다. 가격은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는데 가솔린, 디젤 둘 다 일억 삼천에서 일억 오천 사이로 책정이 될 예정이고요. 엠육십아이 같은 경우에는 일억 육천에서 일억 칠천오백 선으로 책정이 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패키지가 나왔는데 M스포츠 패키지 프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가 어떤 건지는 제가 뒤에 한번 다시 안내를 드릴게요. 색깔 라인업은 보시면 모든 등급 동일하게 미네랄 화이트, 블랙 사파이어, 스카이 스크래퍼 그레이, 맨하탄, 블루 리지 마운틴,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였고요. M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블루 리지 마운틴 대신에 브루클린 그레이가 들어가게 됩니다. 사십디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고요. 엠오십아이 같은 경우에도 M 패키지랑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실내 시트 색상 안내 드리겠습니다. 육 인승, 칠 인승으로 나눠지고 이번 모델은 특이하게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와 M스포츠 패키지 둘 다 일단은 육 인승, 칠 인승 선택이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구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M 패키지는 육 인승만 나왔었고요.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에서만 선택 가능하던 탑승 인원이었습니다. 내장 컬러는 Extended Merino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육 인승과 칠 인승이 한 가지 컬러가 다른데 육 인승 같은 경우에는 아이보리 화이트, 블랙, 타르투포 브라운이 들어가고 칠 인승도 동일하게 타르투포, 블랙, 뭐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커피 시트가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이보리 들어가고 디자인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는 이런 모양으로 차량이 나올 거고요.
M 스포츠 패키지 이런 모양으로 자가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새로 나온 라인업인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는 거의 all 검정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옵션표를 보면서 자세히 안내를 드려볼게요. 제일 많이 팔릴 모델 중에 하나인 엑스 세븐 사십아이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와 M 스포츠 패키지의 차이점은 일단 외장 패키지가 차이점이 있고요. 어, 나머지는 크게 기능적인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인치도 동일하고요. M 스포츠 패키지가 이제 M 스포츠 패키지에는 들어가고, 그래서 스포츠 브레이크가 들어가서 캘리퍼가 파란색으로 적용이 되실 겁니다. 옆으로 넘어가서 디젤로 가게 되면 디젤도 가솔린이랑 옵션 차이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냥 취향대로 선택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엑스 세븐 엠 육 모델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패키지 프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새로 들어가는 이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이점이 실내 인테리어 trim이 카본 파이버가 들어가고 육십부터 바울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트벨트 같은 포인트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보시면 동그라미 적혀 있는 게 M 스포츠 디퍼런셜, M 스포츠 배기, 그리고 엠 오십 주년 기념 로고까지 함께 들어가는 엠 육십아이 신규 라인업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글이 엄청나게 많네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고 있고 Integral Active Steering도 적용이 돼 있고요. Executive Drive Pro도 들어가고 그릴에 불 들어오는 Ionic Glow Kidney 그릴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에 스카이 라운지도 포함이 되어 있고, 어휴, 많습니다. 이게 사전 예약 참고용 옵션표여서 실질적으로 나올 때 옵션 변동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건 꼭 참고해 주셔야 되시고, 사전 계약 자료 필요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BMW 온라인샵에서 두둥 팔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후 세 시부터 사전 계약 시행될 거고요. 사전 계약 하실 때 꼭 BMW 오과장인 오세준 과장을 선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